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웜이 말아주는 벚꽃놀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벚꽃 이미지가 딱 그런 색깔이잖아요. 여리여리하고 핑크빛 도는 느낌? 그런 러블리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제 피부 이 흉터 어떻게 메이크업 가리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오늘 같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수부지인데 화장이 잘 먹게 하려면은 이런 토너 타입으로 한 세네 번 정도 착토하면은 화장이 쫀쫀하게 잘 먹더라고요. 이게 진짜 착토할 때 좋아요. 자, 이제 컨실러 사용해줄 건데 이 루나 컨실러 쓸 거예요. 이게 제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런 진한 흉터 자국 가릴 때는 연한 컨실러 타입은 잘 안 가려져요. 그래서 꾸덕한 팟 타입이 잘 가려지는데 그중에서도 이 컬러가 진짜 내추럴하고 잘 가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만 빵꾸난 거 보이세요? 제발 루나분들 이거 리필도 팔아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흉터가 있잖아요. 그럼 피부결이 이렇게 가니까 피부결 방향대로 흉터랑 같이 그 근처까지 살짝 가려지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큰 흉터가 전체적으로 다 가려졌으면은 브러쉬에 남아있는 컨실러로 잔 잡티들을 가려주면 돼요. 그러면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까지 다 쓸 수 있어요. 브러쉬 남아있는 양 다 썼다, 브러쉬 안에 있는 컨실러가 텅텅 비었다 싶을 때 이제 펴발라주면 되거든요. 다 펴바르지 말고 이 가생이 부분만 이렇게 살살살 이런 식으로 가생이 부분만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돼요. 피부랑 잘 어울려지게. 손으로 톡톡톡 해주면은 경계가 잘 풀려요. 가리려고 했던 부분은 절대로 터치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잘 가려졌죠? 이 상태에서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피부 화장이 잘못하면 정말 두껍게 될 수도 있고 떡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압축 파우더 있잖아요. 이런 파우더로 드문드문한 브러쉬라고 해야 될까? 잔뜩 발라줘요. 피부 화장을 최대한 안 건들게끔. 이 커버해놓은 부분 위에 톡톡톡. 그러면 이 겉에가 이 컨실러 처리해놓은 부분이 살짝 굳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쿠션 올려주면은 쿠션이 컨실러를 안 벗겨내요. 쿠션 올려볼게요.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십구 호를 쓸 거예요. 최대한 피부 화장을 밝게 하기 때문에. 엄청 밝, 헉, 너무 밝죠? <laughs> 제가 최근에 보라카이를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다녀오면서 원래 이십일 호였다가 한 이십이 호 정도로 엄청 탔어요. 그래서 지금 십구 호로 올리면은 굉장히 하얄 거예요. 근데 이 웨이크메이크 쿠션이 투명감 있게 발리는 제형이어가지고 밝은 걸 써도 그렇게 막 엄청 뜨지 않고 제 피부랑 좀 어우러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커버 예쁘게 되죠? 어제 러쉬 비누로 퍼프를 빨았더니 <laughs> 비누에서 너무 좋은 향이 나요. 아, 또 제 러쉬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러쉬 솔도 한번 풀어줘야 되는데 각을 못 잡겠어.
러쉬썰 뭘 풀까요? 여러분들이 러쉬썰 궁금해할 만한 게 있나? 아, 그리고 이거 쿠션으로 위에 커버줄 때도 컨실러 부분을 너무 많이 터치하지 마시고 딱 적당히 이제 자연스럽게 잘 커버가 됐다 싶을 때쯤에 손 딱 떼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도자기처럼 반질반질 윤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와, 목 차이 대박. 목 차이 너무 많이 나니까 누드 제품으로 좀 목을 눌러줄게요. 아니, 목만 무슨 둥둥 떠. 토시오야? 이 미츠요시 컨실러 이걸로 톤 correcting을 해줄 거예요. 어딜 하냐면은 얼굴이 최대한 밝아야 되는 이 부분을 딱 해줄게요. 인디언 마냥. 이렇게 두들겨주면은 엄청 자연스럽게 화사해지죠. 옛날에 수지 컨실러라고 엄청 핫했던 건데 이게 사실 컬, 컨실러보다는 약간 컬러 correcting용으로 쓰는 게 더 낫더라고요. 베이스 다 마쳤고 이제 finishing 팩트로 겉도는 유분기를 좀 잡아줄게요. 이렇게 빵빵한 브러쉬 쓰는 게 좋아요. 이런 나비존 같은데 기름 껴있으면 진짜 못생겨 보이는 거 아시죠? 이렇게 슥슥. 여기도 되게 못생겨 보여서 머리카락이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얼굴 라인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쓸어주는 게 좋아요. 이제 눈썹 그려보겠습니다. 눈썹은 얇고 길게 일자로 그려줄게요. 저는 뭔가 눈썹 그릴 때가 가장 긴장되는 것 같아요. 매일 하던 대로 하지만 이제 조금이라도 엇나가면 큰일 나는. 웨이크메이크 캔디 코랄 블러링으로 섀도우 해줄게요. 봄웜분들 중에서도 핑크 잘 어울리시는 분들은 진짜 잘 쓸 컬러감이에요. 먼저 이 색깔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베이스는 최대한 넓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한 언더도 한 여기까지 칠해주시고 위에도 한 여기까지 칠해주셔야 돼요. 예쁘죠? 그 다음에 이 컬러 사용해서 핑크빛 컬러를 눈두덩이에 넣어줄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좁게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눈 앞머리랑 눈꼬리 그리고 애교살까지. 그리고 이 컬러로 코끝까지 해줄게요. 여기도 살짝 쓸어주고 이렇게 해야 전체적으로 톤이 균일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진한 컬러 있죠? 진한 브라운 컬러로. 사실은 이것보다 더 진한 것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진한 컬러까지 같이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단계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영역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내려와서 뒤트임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언더트임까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정도? 그리고 이 붓에 남은 잔량으로 애교살을 그려주는데요. 생각보다 살짝 아래 그리셔도 돼요. 생각하는 것보다 애교살을 좀 더 도톰하게 그려주세요. 왜냐? 그리는 것만큼 애교살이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제 애교살 underline을 그려주셨으면은 애교살 볼륨감을 줄 건데 이 디올 로지 글로우의 이 컬러 써볼게요. 납작하고 살짝 탄력 있는 브러쉬로 눈 앞머리까지 이어주시게 해주시면 돼요. 이 하이라이터가 진짜 좋은 게 비싸긴 하지만 양이 많고 휘뚤마뚤하게 한 십 년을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가루 이제 네버 다이 아시죠? 영원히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맞다! 쉐딩을 안 했다. 쉐딩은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이 클리오 붕빵 에디션 cool contouring 쓸 거거든요. 사실 웜 톤이라고 웜 톤 쉐딩을 쓰면은 무슨 군고구마 훔쳐먹은 것처럼 되거든요. 너무 막 누렇고 둥둥 뜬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웜하게 나온 cool tone shading을 쓰시는 게 좋아요. 코 끝부터 만들어주시고 남은 양으로 위에 올라가시면서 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자연스럽죠? 그리고 저같이 저 눈이 되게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무슨 물고기 마냥 <laughs> 눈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 저처럼 눈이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 자체의 음영감이 애초에 있어서 이 쉐딩으로 여기 음영까지 줘버리면은 진짜 T존이 너무 뚜렷해지거든요? 남성처럼. 그래서 저처럼 눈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 음영 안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줄 거면 딱 여기까지. 왜냐면 여기는 주는 게 좋아요. 눈 앞머리에 넣어놓은 하이라이트랑 대비감이 생겨서 좀 더 미간이 좁아 보이거든요. 미간에 스페이스바를 한 열 번씩 눌러놓은 것처럼 미간이 넓어서 이걸 꼭 해야 됩니다. 이 로즈골드 이 컬러로 코끝 진주알 뿅! 헉, 진주알 너무 예쁘죠? 아, 진주알 넣고 남은 걸로 위로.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코 수술한 것처럼 되게 예쁘지 않나요? 물론 저는 하긴 했는데 확실히 하이라이터랑 쉐딩 넣는 게 코를 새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이렇게 애교살 울먹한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투크 도화살문 써볼게요. 브라운 컬러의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 거예요. 진한 섀도우, 어, 제일, 섀도우 중에서 제일 어두운 컬러 있죠? 그걸 이제 라인을 풀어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인 풀어주는 걸 좀 안 빼먹고 한 편인데 이걸 안 하고 사진을 찍으면 좀 둥둥 아이라인 뜨더라고요. 납작한 브러쉬 있죠? 이런 걸로 콕 찍어서 그대로 이렇게 찍어주는 게 라인 풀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눈꼬리 끝은 좀 날렵한 게 예뻐서 붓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만 그려줄게요. 눈꼬리를 살짝 처지게 그려줬어요. 청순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그러고 나서 이제 블러셔를 해줄 건데 이 디올 파나레아 써줄게요. 이 파나레아가 튀튀랑 되게 비슷한데 튀튀보다 조금 더 단정한 느낌? 튀튀는 펄이 좀 많거든요. 발림성도 굉장히 좋아요. 역시 디올이라 그런지. 저는 의외로 약간 집순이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화장하는 건 또 좋아해요. 화장하는데 이제 기력을 거의 다 쏟고 나가서는 그냥 정말 산송장처럼 있습니다. 역시 코끝 한 번, 그리고 블러셔는 턱끝도 한 번. 그리고 여기 입 라이너.
여길 대체 이렇게 이걸 왜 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입 주변이 좀 푸르스름하신 분들 있지 않나요? 전 살짝 그런 편인데 블러셔 할 때 입 주변도 같이 해주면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틱톡 도우인 언니들처럼 약간 뽀용한 느낌 내기도 좋아요. 이제 글리터를 해줄 건데요. 이 팔레트에 있는 요거. 전 글리터를 많이 올리는 걸 좋아해서 이런 촘촘한 브러쉬로 이렇게 좀 글리터를 푸듯이 해서 발라줄게요. 일단 가운데에서 시작해요. 가운데 이렇게 콕 발라놓고 그렇게 해서 퍼트리는 거예요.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글리터를 많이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눈 앞머리도 살짝 해줄게요. 손가락으로 한번 콕 찍어서 눈두덩이에도 해줘요. 그리고 이건 제 루틴인데 애교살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 섀도우의 진한 컬러로 이렇게 한 번 더 그어줘요. 그럼 애교살이 되게 자연스럽게 풀려요. 그리고 이 세잔느에서 육십 주년 한정으로 벚꽃 글리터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일본 하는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이것도 한번 벚꽃 메이크업이니까 애교살 발라볼게요. 아, 이런 핑크 펄인데 차가운 핑크 색감이 예뻐가지고 눈두덩이에도 올려줄게요. 핑크톤 지금 블러셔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핑크빔을 살짝 넣어줄 거거든요. 광대 라인에 싹 올려주면은 고개 이렇게 싹 돌릴 때마다 핑크빔이 착 올라옵니다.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일단 속눈썹을 적당히 올려줍니다. 속눈썹 붙이는데 뷰러를 굳이 하는 이유는 뷰러를 아예 안 하고 하면은 속눈썹만 둥 뜨더라고요. 오늘 이 속눈썹 써줄 거예요. 이 알리에서 산 건데 <laughs> 너무 잘 써가지고 하나 더 산 거거든요. 좀 웃겨요. 이, 이 엠제이에스피는 도대체 무엇이며 약간 M, 엠비티아이 같은 걸 어떻게 해보려는 것 같은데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원래 가닥 속눈썹만 썼거든요. 근데 그게 붙이기가 좀 어려워요. 가닥이어가지고. 근데 얘는 기둥이 이렇게 조금씩 있어가지고 붙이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내가 붙였을 때도 티 별로 안 나죠? 짜잔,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여봤어요. 좀 눈동자만 둥 뜨는 것 같아서 이 추렌즈 껴줄게요. 렌즈 잘 끼는 팁이 있나요? 아, 너무 무서워. 메이크업이 망가질까 봐 너무 무서워. 아, 잘 꼈다. 어때요? 잘 꼈죠? 짜잔, 렌즈까지 끼니까 더 예쁘죠? 아, 근데 얼굴이 좀 납작해 보여가지고 이 엑셀 하이라이터로 좀 전체적으로 밝혀줄게요. 얘는 이렇게 포인트 부분을 밝혀주기도 좋긴 한데 이런 팔자 같은 데 밝혀주기 되게 좋거든요. 지금 확실히 여기가 좀 더 밝죠?
그리고 입술이 굉장히 허전하죠? 입술 발라주겠습니다. 아 근데 코끝 이 진주알이 살짝 아쉬운 것 같으니까 이 오프라 하이라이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인데 다 부서진 거 보이시죠? 으아! 이게 떨어졌어. 짠! 코끝에 진주알 하나 박아줬어요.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약간 로지한 립 펜슬로 입술 라인 따줄게요. 저는 보다시피 윗입술이 정말로 얇, 얇은 사람이기 때문에 좀 오버립을 좀 심하게 해주는 편이에요. 한, 한 이 정도 틔워줍니다. 그리고 립 라이너 쓸 때 오버립 한 부분만 이렇게 띡 긋지 말고 이 안까지 살짝 그라데이션으로 해주시는 게 표가 훨씬 안 나요. 라인만 띡 그려놓으면 나중에 립 발랐을 때 좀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데이지크 멜팅 캔디 밤 리치 크림 발라줄게요. 이 살짝 누디한 것 같으니까 이 삐아 글레이즈 밤 베이리 글레이즈 발라줄게요, 위에. 음. 짜잔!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이제 옷이랑 머리도 하고 와볼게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마구마구 물어봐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